안녕하세요. 재밌는 수학놀이의 원정쌤입니다. 재밌는 수학 시리즈는 초등학교 오, 육 학년군을 대상으로 하여 쉽고 재미있게 수학을 익힐 수 있는 수학놀이 컨텐츠입니다. 오늘 재밌는 수학놀이의 두 번째 영상에서는 육 학년 분수의 나눗셈 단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수학놀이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카드를 활용한 카드 수집왕 게임입니다. 두 번째는 분수의 나눗셈 사다리 타기 놀이입니다. 이제 첫 번째 놀이, 카드 수집왕 게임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놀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두 명당 한 장씩 에이포 종이를 나누어 받고 두 번 접어서 팔 등분으로 오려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카드는 일 인당 네 장씩 빈 종이를 받고 앞면에는 분수의 나눗셈 문제를 적습니다. 뒷면에는 자신이 만든 문제의 정답을 씁니다. 교실 상황에 맞게 네 다섯 모둠으로 나누고 모둠별로 만든 카드를 섞어 한데 모아 카드 더미로 쌓아줍니다. 카드 더미에서 각자 한 장씩을 뽑아 교실을 돌아다닙니다. 돌아다니며 마주치는 다른 모둠 친구와 서로 문제를 풀며 대결을 합니다. 문제를 풀었을 때 만약 두 명 다 정답이면 가위, 바위, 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상대의 카드를 가져갑니다. 만약 둘 다 틀리면 그대로 헤어집니다. 한 명만 맞았을 경우에는 맞은 사람이 상대방의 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세 명의 다른 친구를 만날 때까지 같은 친구와 대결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얻은 카드는 다시 우리 모둠의 카드 더미로 가져와서 맨 아래쪽에 쌓아줍니다. 다시 카드 한 장을 뽑아서 교실을 돌아다니며 나눗셈 대결을 이어갑니다. 제한 시간 내에 가장 카드를 많이 모은 모음이 승리합니다. 자, 이제 실제 놀이 영상을 볼까요?
카드 수집왕 놀이는 대결이라는 요소를 통해 아이들이 지겨워할 수 있는 나눗셈 문제를 즐겁게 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번 놀이는 개인 활동으로 진행해도 가능하지만 카드를 모아서 모둠별로 한다는 조건을 통해 협력의 태도까지 함양할 수 있는 즐거운 게임입니다. 이번에는 분수의 나눗셈 사다리 타기라는 두 번째 놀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놀이는 뭐가 나올까? 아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사다리 타기를 활용한 놀이입니다. 준비물은 재밌는 수학 놀이팀에서 준비한 수학 학습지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사다리 학습지를 받고 사다리를 랜덤으로 그려줍니다. 또한 학습지에 있는 빈칸은 문제에 맞게 숫자 또는 분수를 적어주면 됩니다. 학습지를 완성하고 난 후에는 짝꿍과 학습지를 바꿔서 풀어주면 됩니다. 실제 활동 모습을 함께 살펴볼까요?
학생들이 모두 똑같이 주어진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될지 모르는 상황을 통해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사다리 타기라는 따라가기 활동을 통해 단순하지만 흥미를 더욱 높일 수 있어 학생들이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오늘 카드 수집왕 게임과 분수의 나눗셈 사다리 타기를 통해 분수의 나눗셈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는 활동과 계산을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분수의 나눗셈은 추후 비와 비율 개념과 나아가 그래프 그리기에 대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개념입니다. 이번 놀이를 통해 재미있게 아이들과 익힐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재밌는 수학놀이에서 만나요. 안녕!